아, 아파.
저 딸들이요.
얘네 저 저녁 안 줘야겠다.
어, 어.
늦게 줘야겠다. 너무 안 되게 다 주나.
내신 안아주면은 별로 없다? <laughs> 호야 신났네. 고기만 보면 저런다.
어, 한숨 자야겠다.
<laughs> 갑자기.
어. <laughs> 왜 이러는데? 내려가. 한 사람씩 내려가. 나, 나.
<laughs> 열받았다, 되지.
어우, <laughs> 얘들 이 맛있다. 어?
어? 아, 귀여워.
얘들 눈 돌아가네. <laughs> 왜 이러는데? 아니.
아, 아.
<laughs> 너무 맛있으니까.
<laughs>
호야.
너무 귀여워.
호야가 눈이 돌아갔네.
응.
호야 왜 그러는데? 한 번 쉬고 소화 좀 시키고 먹어. 자야 왜 그러는데? 너무 맛있나? 너무 맛있어 내가? 맛있어.
호야, 호야한테 물어봐.
호야 맛있어? 너무 맛있어 호야? 형 왜 저러는데? 호야 맛있어? 또 줄까? 호야 또 줄까?
<laughs>
먹어.
아, 진짜 먹네.
야, 너 휴지 뭐, 얘 먹었나? 먹었나?
어.
호야 눈 돌아갔네.
꿀꿀 삼키더라.
<laughs>
<laughs> 호야, 기다려.
너무 호야, 니는 지금 가끔 너무 눈이 돌아가.
호야, 두 번 줬네.
응.
백야, 가만히 있노.
아, 얘는 왜? 니는 참을성이 없나?
백돼지 어디 갔노?
호야, 니 진짜, 호야 진짜 고기 잘 먹네. 엄청 급하게 먹네.
호야.
<laughs> 하지 말래. <laughs> 호야 너무 웃긴다.
기름인데 좀.
기름 주지 마. 어, 애니 웃고 있다.
호야님 많이 먹었잖아. 되게 끝!
어, 호야 많이 먹었어.
이게 없다.
끝.
기름이다 이거. 안 된다. 와, 금방 주네 진짜.
그래. 넷이서 갈라 먹으면은 금방 없어져. 아유, 그거 하나 먹으려고 자야야. 니네 오늘 밥 천천히 먹어야겠다. 끝! 끝! 없어요. <laughs> 신났네, 자야.
기분 좋아하나?
어, 신났다.
제일 맛있나 보다 그래도 먹으면.
어. 할아버지한테 고기 자주 보내달라 해야겠다. 맞지? 애냐 웃고 있어.
어.
<laughs> 애들이 웃고 다닌다, 웃고 다녀. <laughs> 되게 맛있었어? 어? 아, 진짜? 많이 맛있었어? 어, 진짜. 얼마나? 많이? 많이 맛있어? 어, 진짜. 또 줄까? 어. <laughs> 또 먹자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